이거 물이니까 괜찮죠? 자, 상자가 물에 떠서 문을 막고 있다. 물을 뺄 방법을 찾아보자. 저기 뭔 일단 박스가 있습니다. 철광석이죠? 그냥. 무슨 버튼이 있어서 이 물이 쫙 빠질 것 같아요. 아, 물속에 계속 있어도 되는구나. 여기도 박스가 있습니다. 철광석. 어, 저기 빛난다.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거 철광석이잖아, 그냥. 물을 뺄 방법이... 자, 뭐 딱히 방법이 있나요? 뭔가 엄청난 게 숨겨져 있는데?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를 괜히 만든 게 아닐 겁니다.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이거 아니고? 뭔 버튼이 있을 것 같, 같은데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 여기 발판. 오우. 아, 여기구나. 왔습니다, 왔습니다. 여기가 근데 어디야? 세이브하고. 밸브. 다른 공간으로 와버렸습니다. 이복의 신입. 거대한 파이프 끝에 있는 밸브는 절대 잠궈선 안 돼. 그건 물을 빼는 밸브거든. 아, 거대한 파이프 끝? 파이프? 거대한 파이프? 여기 일단 박스가 하나 있고요. 아, 이런 게 다 파이프를 표현한 건가? 잘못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우와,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아, 여기 박스 하나 있고. 뭐 이 주변 같은데 그러면? 사다리가 있습니다. 오, 가자. 박스 하나 있고. 아, 이쪽으로 오는 거구나. 뭔가 느낌이 여기 있을 것 같아. 저쪽에 사다리가 있으니까 저쪽인 것 같습니다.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와우. 아이고, 안 돼. 아, 저기를 가야 되는데 저기가 한 칸짜리라. 와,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저기 박스 하나 더 있죠? 뭔가 그냥 철광석 하나 있을 것 같은. 아이고. 괜찮습니다. 여기 한 칸짜리니까 쉽게 건너갈 수 있고요.
자, 끝쪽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 버튼이 있구나. 점프. 물이 빠지고 있다. 어어어, 순간이동 또 했구나. 상자 위로 안전하게 떨어지자. 오케이, 안전하죠? 약간 아프지만 물은 생명이다. 물은 우리에게 생명이나 다름없다. 이곳에서 우리가 물을 사용하는 이유는 단 하나. 물에는 방사능이 차폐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 방사능 폐기물을 수중에 보관한다. 이곳에 물을 빼거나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뺐는데 벌써? 자, 모르겠고요. 세이브, 세이브. 붉은 숲. 붉은 숲은 실제로 존재한다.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 주변의 나무들은 방사능 영향 덕분에 나무가 빨갛게 죽어버렸는데 이 나무들은 죽어서도 방사능을 품고 있다. 어, 진짠가? 문을 열어라. 각 레버에 맞는 문이 열고 닫힐 거야. 정말 간단하지? 모든 문을 열기만 하면 돼. 일 번 게이트. 이거 다 열면 되는 거 아닌가요? 다 열어놓고. 자, 달려봅시다. 여기 박스가 하나 있고요. 문의 역할. 이 문들은 일반적인 문의 역할이 아닌 오로지 닫기 위해서 존재한다. 뭔가 또 발판을 찾아야 되나? 텔레포트, 텔레포트 할 수 있는? 닫기 위해서 존재한다고? 그럼 다 닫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었을까요? 일단 가서 한 번 더 다 닫아보겠습니다. 어? 모든 문이 열렸습니다. 오, 이런 거구나. 아, 결국엔 다 닫는 게 모든 문을 연, 여는 해답이었습니다. 자, 쭉 가지고요. 저기 뭐 빨간색이 있는데? 용암인가? 경고문.
이곳의 가장 큰 위협은 지진이나 전쟁이 아닌 후세 인류 침입. 당신들은 지금 사용 후 핵 연료 처분 시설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곳은 절대로 건드려서는 안 됩니다. 만져서도 안 됩니다. 인류가 살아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냥 내버려 두세요. 아, 여기 뭐 방사능 실험했던 그런 곳 같아요. 세이브하고 Meltdown? 보관하고 있던 방사능 폐기물들이 meltdown을 일으켰어. 이제 곧 차례대로 붕괴할 거야. 이 시설을 폐쇄하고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을 거야. 우리의 계획이 성공할까? 그건 장담할 수 없어. 미래의 후손들. 피해! 오우. 오, 뜨거워라. 아, 이게 다 방사능이구나. 이 방사능이 굉장히 무서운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 판도라라는 영화에서도 보시면, 저는 보진 않았지만 뭐 그렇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말씀을 안 드려도 뭐 무서운 건 다 아시니까. 아, 뜨거워. 어우, 어, 뜨거워. 어이구, 깜짝 놀랐습니다. 자, 스무스하게 싹 끝쪽으로 붙어서 이동. 그 다음에 점프, 점프. 이렇게 끝으로, 끝으로, 끝으로 가도 안 떨어지죠. 시프트를 눌렀기 때문에. 이건 과감하게, 어, 살짝 천천히. 이거는, 이거는, <laughs> 이거는 맞고 가는 건가? 너무 뜨거운데요? 엄청 아프구만. 아니면은 여기 갔다가 이쪽으로 점프 뛰는 건가? 해보겠습니다. 약간 각이 애매한데, 어, 됐다. 나이스. 와우, 됐다. 오, 이상한 복도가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세이브 하고요. 센서. 방사능이 정화되려면 천문학적인 시간이 필요하다. 그것은 인간의 문명이 멸망하고 다시 원시시대로 돌아간다 해도 끝나지 않은 시간이다. 아주 먼 미래에 문자도 더 이상 의미를 잃고 언어가 제 기능을 할 수 없을 때 후세 인류들은 이곳을 비밀을 숨긴 유적지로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는 그들이 이곳을 위험한 곳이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해야만 해. 이곳에 보물이 숨겨져 있을 것이라 생각한다면 크나큰 착각이야. 이곳에는 죽음뿐이다. 들어온 생명체는 모두 죽는다. 센서 관리실에는 출입이 철저하게 통제되어 있어. 이 문들의 센서는 침입자를 철저하게 차단하지. 하지만 이 문들이 고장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 우리는 너무나도 긴 시간을 감당해야 해.
굉장히 방사능의 무서움을 알리는 멘트였던 것 같습니다. 침입자 발견? 아, 왼쪽이구나. 잠시만요. 이거 뭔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가야 되나? 그럼 너무 무식하지 않나요, 방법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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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가 저쪽으로 들어왔죠? 아, 그러면 이쪽이다. 아, 아니라고? 이거 있는 게 답 아닌가요? 왼, 오, 왼이 아니었죠? 오죠? 오. 아, 무조건 왼쪽은 저거구나. 이거 이런 식으로 가야 되나? 진짜 찍기로? 뭔가 분명히 힌트가 있을 텐데. 자, 여기는? 아니야, 아니야. 왼쪽을 찍겠습니다, 저는. 어, 통과. 나이스. 또, 아! 왼, 오, 오, 왼, 오, 오. 오, 찍었는데 맞았어. 마지막 관문이다. 어, 자, 이럴 때는 코카콜라를 해볼까요? 어, 아니다, 아니다. 그냥 이쪽으로 가, 오른쪽이다. 와, 통과. 나이스. 진짜, 진짜로 찍었거든요, 여러분들. 다행이다. 통과했습니다. 센서가 뭐 때문에, 무슨 규칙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통과를 했습니다. 남은 폐기물들은 전부 관리실에 몰아넣고 시설을 폐쇄하기로 결정했다. 위험한 선택이지만 우리들에겐 남은 시간이 없어. 절대로 이곳에 누구, 누가 도착하지 않기를. 이게 다 폐쇄한 문을 표현한 건가요? 미로 같은데 느낌이? 자, 미로가 마-, 나타났다. 어떻게 하시라고요? 왼쪽 벽만 타면 됩니다. 삭삭삭삭 삭. 그럼 자연스럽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왼쪽 벽만, 왼쪽 벽만. 자, 상자 봐도 왼쪽 벽만. 어차피 다 먹게 돼 있습니다. 왼쪽 벽.
어, 나왔죠? 역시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입구를 여는 스위치 같은 건 애초에 없었다. 배드 엔딩. 영원히 봉인되다. 에? 진짜요? 저 여기 갇힌 거? 저거 해골? 아, 여기 박스가 있네. 아니, 저, 저 여러분들, 저 보시면은 저 오른쪽에도 뭔가 있거든요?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니구나. 자, 자, 자. 이렇다고? 자, 보시면은 여기 위에 올라가 보시면은 여기 머리들이 있어요. 해골인가 저게? 어, 그리고 저 방은 제가 맨 처음에 왔던 거기잖아. 아, 치명적인 오류. 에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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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살려줘. 여기 버튼 있다. 뭐지? 레버를 당기면 입구가 열립니다. 문이 열렸다. 살려줘. 여기 아니고요. 이제 나갈 수 있어. 왜 이렇게 어지럽지? 어, 여기 다 내가 지나왔던 길인데? 오, 진짜 어지럽네. 자, 나가야 돼, 여기서. 아, 나갈 수 있구나. 몸을 움직일 수 있구나. 저, 눈이 감긴다. 방사능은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한다. 그것은 당신도 피할 수 없다. 그리고 문이 열린 던전은 이제 다른 희생자를 기다린다. 히든 엔딩. 반복되는 이야기? 이게 히든 엔딩이라고? 아, 제가 이거 문을 여는 바람에 다 그렇게 돼버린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투명 벽돌을 타고 이동하면 이야기를 이렇게 끝내기 아쉬운가요? 이미 열쇠는 주어졌습니다. 버튼을 누르면 선택의 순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버튼을 누르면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몸이 아파온다. 아, 여길 빨리 탈출하는 건가? 눈이 감긴다. 아니, 잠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몸이 아파온다. 시간이 되돌아갑니다. 어, 뭐야? 그냥 아무거나 막 눌렀거든요?
여긴 어디지? 박스도 있네? 빛이 보인다. 여기는 다시 돌아온 거야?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이, 이걸 알려야 해. 뒤로 돌아가세요. 어, 여기 박스도 있고 발판도 있고요. 이쪽 길로 가면 돼. 그래, 맞아. 저렇게 끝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여기 간판이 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면 분명히 우리 집이 나올 거야. 가자. 집으로. 자, 올라갈 수 있다고? 아, 이쪽으로? 점프. 점프. 오케이. 오십 개 딱 채우고요. 실수. 우리 집이다. 와, 다시 도착했습니다. 와, 힘들어라. 엔더 상자. 주인공은 서둘러 사람들에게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그곳을 금지구역으로 정하고 아무도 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히든 해피엔딩, 던전의 봉인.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런 거구나. 아, 어쩐지 약간 이렇게 끝나야지. 그래, 맞아, 맞아. 뭔가 결말이 있어야 돼. 자, 육십 개 이상이요? 저 오십삼 개인데? 천 년 동안 봉인. 이거 영원히 봉인해야 되는데, 원래? 자, 여기 안에는 뭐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스토리구나, 이게. 아, 신기하네. 약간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방사능의 위험성. 이야, 약간 동화 읽은 것 같아요. 이거 깨면은. 저 위쪽에 뭐 있나? 뭐 저희 집이겠죠, 그냥?
뭐 딱히 있는 거 없고요. 어? 제작자의 책? 안녕하세요, 바위골렘입니다. 던전의 봉인 탈출맵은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 아, 군대를 다녀오시고 첫 번째로 만드신 거구나. 온칼로라는 시설을 바탕으로 만들게 된 탈출맵입니다. 아, 이게 진짜로 있었구나. 핵 폐기물은 땅에 묻힌 곳으로부터 십만 년 시간을 견디게 설계된 시설입니다. 던전의 봉인의 주인공은 시간이 많이 지나 현재의 언어가 사라진 시점의 후세 인류입니다. 마지막으로 던전의 봉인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엄청 미래구나. 이야, 이게 여기는 엔딩이 그러면 꽤 많네요. 와, 재밌는데요, 이거? 괜찮았습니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다음에는 다른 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